안녕하세요 여러분, 도배쟁이 허풀입니다. 오늘은 바로 실크벽지 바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까 합니다. 자, 오늘은 바로 대망의 실크벽지 바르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까 합니다. 일단은 제가 이렇게 실크벽지를 좀 준비해 봤는데요. 일단 실크벽지는 합지벽지처럼 이렇게 서로 겹쳐서 시공하는 게 아닌 서로 벽지가 이렇게 모서리와 모서리와 모서리가 서로 이렇게 맞물려서 시공되는 방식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벽지 끝에 있는 이 모서리 부분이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항상 실크 벽지를 구매하셨으면 이 모서리 부분은 상하지 않게 잘 보관하셨다가 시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실크 벽지는 시공하기 전에 항상 기초 작업을 해줘야 되는데요. 기초 작업도 굉장히 종류가 많습니다. 그리고 뭐 부직포를 시공해서 살짝 공간을 띄어서 시공을 한다든지, 초배지라고 해서 바로 심지를 걸으신 다음에 좀 완전히 마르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벽지를 붙이시고요. 이 벽지가 서로 이어지는 부분이 울퉁불퉁하지 않고 매끈하게 나올 수 있게 하는 역할이 바로 이제 기초 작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크 벽지 바르는 이제 순서가 먼저 기초 작업을 부직포 작업을 하거나 아니면은 초배지라고 해서 바로 심지를 걸으신 다음에 좀 완전히 마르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벽지를 붙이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끝나느냐, 그게 아니라 또 이음새 부분을 또 로러라고 해서 보통 셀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갖고 있지는 않으실 건데, 로러라고 해서 실크도배에 꼭 필요한 이음새 작업을 꼭 해야 할 때 쓰는 도구입니다. 바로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발랐다 치면 이 로러로 서로 양쪽 부분을 살살 밀어주면서 이 이음새가 티가 안 나도록, 보이지 않게 티가 안 나도록 해주는 작업이 이 중요한 로라 작업입니다. 자, 그럼 이제 한번 실제로 제가 한번 실크 벽지를 발라 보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직접 한번 발라볼 건데요.
항상 실크벽지 바르기 전에는 벽 바르는 면의 상태를 체크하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기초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렇게 매끈한 합판이나 석고보드에는 벽지랑 벽지가 만나는 부분에 심지라고 해서 상호지만 씌워주시면 되겠고요. 부직포를 시공하셔도 되지만 저는 지금은 심지만 이용해서 기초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실크 벽지를 시공하겠습니다. 만약에 벽이 울퉁불퉁한 시멘트 벽이다라고 하시면 꼭 부직포를 씌운 다음에 그 다음에 초배지 심지를 발라서 실크 벽지를 시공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기둥을 세우실 때는 항상 실크 벽지랑 벽지가 만나는 그 이음새 부분에다가 기둥을 세워 주셔야 되는데요. 이때 알아주시면 좋을 게 실크 벽지 폭이 107cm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제가 보여드리는 면이 107cm보다는 적기 때문에 임의적으로 이쪽이 107cm라고 가정하에 기둥을 세우고 시공을 해보겠습니다. 이쪽에다가 먼저 네. 기둥을 세우실 때도 항상 바람을 잘 빼주시고, 그 다음에 어디 안 붙어 있는 데가 없는지 잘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커팅도 역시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기둥을 지금 세웠고요. 기둥을 세웠고, 그 다음에 실크 벽지를 시공하실 때는 이 기둥이 완전히 마르신 다음에 시공을 하셔야 되고요. 하지만 제가 일단 보여드려야 하기 때문에 저는 먼저 준비된 벽지로 그냥 바로 시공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실크 벽지 제가 이 면에 맞춰서 제가 임의적으로 잘라온 거고요. 자, 여기서 먼저 시공을 해보겠습니다. 자, 실크 벽지도 역시 항상 합지처럼 첫 폭은 수직부터 잘 맞춰주시고 발라주시고요. 항상 바르시고 이렇게 손으로 한번 매만지신 다음에 솔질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에는 이 코너 따는 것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일단은 제가 커팅은 그냥 막 커팅으로 할게요. 커팅은 일단 여러분들에게 빨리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막 커팅으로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한 면이 발라졌습니다. 자, 이렇게 한 면은 첫 폭은 뭐 실크벽지랑 첫 폭은 실크벽지나 합지벽지나 동일하게 벽지 수직부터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뭐 칼바지를 대고 자르시던지 합지랑 똑같고요. 이제 두 번째 폭부터가 실크는 살짝 달라지겠죠? 자, 이제 두 번째 폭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항상 실크벽지 두 번째 폭을 붙이실 때는 합지는 겹쳐서 붙이니까 뭐 살짝 겹쳐서 이렇게 붙인다고 하지만 실크벽지는 이음새가 서로 만나야 되기 때문에 처음에 위에 상단을 이음새를 맞추시고, 그 다음에 하단, 그 다음에 상단 맞추시고, 그 다음에 하단, 중단 이렇게 맞추시고, 맞추실 때 너무 이렇게 벌어지시면 안 돼요. 자, 지금 보여드리면 두 번째 폭 바르는 거 다시 보여드리면, 먼저 위에 상단에 이음새 부분을 맞춰주시고요. 그 다음에 역시 중단 맞춰주시고, 지금은 제가 이게 벽 길이가 짧기 때문에 하단까지 되지만 실제로 시공하시는 분들은 중단까지 맞춰주시고 위로 올려주신 다음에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음새가 서로 맞물리도록, 가까이서 보시면 서로 이음새 부분이 지금 보이시죠? 이음새 부분이 맞물리도록, 이렇게 맞물리도록 요 이음새 부분이 서로 지금 벽지랑 벽지가 지금 보시면 너무 떨어져서 이렇게 붙이시지 마시고, 그래도 어느 정도 최대한 너무 떨어져서 이렇게 붙이시지, 혹시나 겹쳐질까봐 이렇게 너무 떨어져서 붙이시지 마시고, 이렇게 떨어져서 붙이게 되면 나중에 그 이음새 작업을 조인을 볼 때 힘들어지실 수 있으니까 최대한 기존 벽지랑 최대한 밀착시킨다고 생각하시고 살짝 벽지가 이음새랑 이음새랑 만나서 벽지가 살짝 위쪽으로 튀어나온다고 생각하시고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맞춰주시고 똑같이 한번 손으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동일하게 바람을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역시 커팅도 커팅 해주시고요. 항상 실크벽지 바르실 때는 요 이음새 부분에 풀이 묻어있지 않아야 됩니다. 왜냐면 이음새 부분에 풀이 묻어있으면 이 풀자국이라고 해서 나중에 말랐을 때 엄청 지저분해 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풀자국이 있다고 하면은 걸레로 한번 닦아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음새 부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조인을 봐야 되는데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실크벽지 제일 중요한 조인 보는 방법입니다. 먼저 이음새를 최대한 밀착시켰다고 생각하시면 이 뒷공문이나 칼 보시면 이 뒷공문이나 요 뒷공무늬 부분이나 아니면은 빠데 헤라라고 해서 그 파란 헤라로 먼저 이음새 부분을 한 번씩 이렇게 눌러줍니다. 한번 이음새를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롤러를 가지고 너무 이 이음새가 기준으로 너무 바깥쪽에서부터 이렇게 밀고 들어오시지 마시고 항상 이음새 부분에서 거의 조금만 해서 이렇게 너무 힘을 주시면 벽지에 풀자국이 막 생기기 때문에 항상 살살 조금만 띈 상태에서 살살 밀어가면서 이음새 부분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최대한 살살 해가지고 이음새 부분을 최대한 살살, 최대한 힘을 주지 않고 최대한 살살해서 요 이음새 부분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조인 보실 때는 이렇게 힘주지 마시고 이렇게 어느 한쪽으로 이렇게 드셔도 안 되고, 요 로라 면이 항상 벽지에 다 닿은 상태에서 살살살 서로 만나준다고 생각하시면서 이렇게 로라로 조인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 실크벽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어려울 수도 있는 작업이지만 충분히 따라 하실 수 있는 작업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모두가 다 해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